네, 안녕하세요. 두산로보틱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오늘 로보틱스의 주가 장중에 68,800원 기록하고 있는데요. 다들 금투세 폐지에 대한 이야기 전해 들으셨으리라 생각합니다. 금투세 폐지 이야기가 나오면서 코스피, 코스닥 정말 크게 상승을 했는데 왜 두산로보틱스는 이렇게 조용할까요? 그죠? 뭐 에코프로, 에코프로 BM, 뭐 에코프로 머티, 그리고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뭐 한미반도체, 삼성바이오로직스, 또 뭐 바이넥스, 뭐 리가켐 바이오, 전체적으로 뭐 2차전지, 반도체, 그리고 바이오 모두 이렇게 좋은 흐름이 나타나고 있고, 코스피, 코스닥 시장 지수도 괜찮은데 왜 너는 가만히 있을까? 이런 질문들 많이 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릴게요. 뭐냐면 일단은 증시의 반등을 제한시키던 이 금투세에 대한 이야기가 폐지로 결국은 결정이 나면서 시장 상황 많이 좋아졌어요. 앞으로 증시에서 어떤 호재가 등장하면은 첫 번째 포인트 이겁니다. 호재가 등장을 하면은 정말 폭발적으로 시장을 끌어올리는 주도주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두산로보틱스가 그 부분을 많이 보여주고 있다 생각하는데, 금투세 폐지 이야기 나오면서 지금 두산로보틱스는 미국 대선을 주목하고 있는 거예요. 뭐냐면 다들 아시겠지만 미국 대선이 정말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그죠? 그런데 실적 발표도 코앞이거든요. 아니 공교롭게도 대선 일정이랑 로보틱스의 이 실적 발표 일정이랑 겹쳐요. 저는 여기서 한 가지 생각이 드는 거죠. 이건 우연이 아니다. 분명히 이 미국의 대선이 끝나고 나면은 이 소식으로 인해서 정말 뉴스라든지 이런 다양한 분위기들이 완전히 바뀌는 그 흐름이 시작될 거다. 그게 뭐냐? 바로 이 양 후보 간의 격전지, 바로 러스트벨트의 해답에 있습니다. 미국 대선을 코앞에 두고서도 계속 이야기를 하는 게 러스트벨트예요. 러스트벨트. 제조업의 중심지죠. 그런데 해리스 후보가 말하는 것과 트럼프가 말하는 것 둘 다 들어보면은 어느 쪽이 당선이 되든 우리 로보틱스에겐 호재예요. 제가 조금 전 영상 초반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금투세 폐지가 되면서 어떤 호재가 터졌을 경우에는 시장을 주도할 수 있는 주도주가 될 것이다. 정말 폭발적으로 올라갈 것이다. 그죠?
금투세 폐지 결정 났고, 미국 대선 가만 보니까 누가 당선이 되든 상관이 없고, 계속 말씀드렸죠. 미국은 제조업의 르네상스를 원한다. 중국을 규제하려고 하는데 중국의 경제성장을 제조업을 중심으로 했죠. 그걸 가져오겠다. 그 이야기예요. 해리스는 인건비를 올리겠다. 협동 로봇에게 당연히 좋은 이야기죠. 인건비가 올라가니까. 트럼프? 미안한데 너네 앞으로도 미국이랑 비즈니스 하고 싶으면 미국의 공장 지어. 그게 싫으면 우리랑 일 못해. 간단히 그거거든요. 그래서 오죽하면은 트럼프가 이런 말도 했어요. 지금 우리는 기업들에게 가장 낮은 세금과 에너지, 비용, 규제 부담, 그리고 지구에서 가장 큰 이 미국이란 시장에 대한 자유로운 접근을 제공할 거다. 하지만 너네 공장 미국에 지어야 돼. 아니면 관세도 감세도 혜택도 아무것도 없어. 거의 반협박이에요. 어쨌든 너무 깊이 들어가면 또 정치적 이야기가 되니까 우리 주가랑 무슨 상관이냐면, 해리스가 당선이 되면 인건비 때문에 로봇의 필요성이 또 부각이 되고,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 제조업의 재편으로 인해서 협동 로봇이 완전 부흥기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이야기예요. 트럼프나 해리스나 미국의 제조업을 부활시키는 건 모두 다 진심이다. 즉 공화당이든 민주당이든 상관없이 초당론적 이야기다. 제조업에 있어서는요. 그러니까 대선이 끝나고 나오는 분위기를 잘 봐야겠죠. 저는 여러분들 이 말씀 드리고 싶어요. 지금 로보틱스의 매수 청구가가 8만 원대잖아요. 8만 초반이죠. 근데 만약에 이 매수 청구권 준비한 이 5천억을 상회하는 청구권이 들어올 때는 결국에는 모두가 이 주식 매수 청구권을 행사하지 못하고 무산이 됩니다. 아예 합병, 이 두산 재편이, 두산의 그룹 재편이 완전 무산이 되죠. 근데 이런 변수를 생각한다면 외인이나 기관이나 연기금, 사모펀드 이쪽이 왜 이걸 담아가고 있을까? 아니 생각해보면 이게 한 푼, 뭐 한 푼 두 푼도 아니고, 그죠? 만약에 모두가 주식 매수청구권을 다 행사하고 이거 합병 안 된다 이런 식으로 몰아가게 된다면은 분명히 8만 원대 주식 매수청구권 행사 못할 텐데 그걸 보고 들어온 건 아니라는 거죠. 이 친구들이 지금 이렇게 연기금, 사모펀드 다 들어온 이유가 결국 뭐다? 미국의 정책. 미국의 정책이 이 협동 로봇의 대부활을 이미 가리키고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씀드렸던 게 지금 너무 중요한 시점이라 그랬죠. 주말 동안에도 말씀드렸던 게 점점 고점과 저점의 이 추세가 만나러 가고 있어요. 근데 보니까 만나러 가는 가격이 공교롭게도 주식 매수 청구권을 행사하는 가격입니다. 여러분, 제가 계속 두산로보틱스 말할 때 지금 두산로보틱스의 차트는 두산이랑 너무 똑같다. 두산이 72,000원 찍고 주가가 26만원까지 올랐는데 아니 이게 어떻게 7만원짜리가 26만원이 되었느냐 이런 말을 하기 전에 왜 이렇게까지 두산의 차트 72,000원 찍을 때의 차트랑 두산로보틱스 차트랑 왜 이렇게 비슷하냐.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 두산로보틱스는 지금 이 구간이 역사적인 저점이 될 것이다 해서 우리가 이제는 공략을 해야 될 시기예요. 우리가 이제는 공략을 해야 될 시기입니다. 우리 영상 보시는 두산로보틱스 주주님들, 제가 이 두산로보틱스 영상을 1년 이상 찍고 있죠. 그죠? 대주주도 지금 매도를 안 하고 있고 지금 실적 발표 앞두고 솔직히 말해서 이미 맞을 만큼 맞았어요. 매출? 솔직히 누가 두산로보틱스 물어보면은 야 이거 매출 잘 나오는 기업이다 이러지 않죠. 얘는 성장주이기 때문이에요. 성장주의 본격적인 흐름은 어디서 시작된다? 정책, 금리 인하. 모든 게 지금 로보틱스의 저점, 로보틱스의 폭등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제가 이 방 안에서 실시간 대응, 공략을 도와드릴 거예요. 여러분들은 우리 영상 설명란, 우리 영상의 설명란에 이 텔레그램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가 있어요. 그 링크를 클릭하시고 이 텔레그램방에 입장을 요청해 주세요. 요청한 다음에 문자로 여러분들의 텔레그램 닉네임을 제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저는 텔레그램보다 그냥 단체 문자 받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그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게 문자로 두산로보, 두산로보라고 종목명을 보내시면은 제가 보내드릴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저를 믿고 다가오시고 제게 저 도와주세요 라고 간절한 마음으로 도움 요청하시는 분들은 절대 외면하지 않습니다. 절대 그 기대에 실망을 던지지 않습니다. 결과로 보여드릴게요. 문자 보내실 연락처, 제 연락처 010-4469-6279입니다. 이 번호로 텔레그램 신청하신 분들은 텔레그램 닉네임을 보내시고요. 단체 문자 필요하신 분들은 두산 로보라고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로보틱스 영상 오래 찍은 거 좋은데 그럴 만한 실력이 있을까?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자, 지금 보시면은 여러분들에게 이 텔레그램방 공개적으로 무료로 운영을 하면서 9월 달에 보여드렸던 상남이 경주마 종목입니다. 상남이 경주마 종목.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만약에 100만원으로 이 종목들을 그대로 따라했다. 9월 달에 100만원이 얼마가 됐다? 300만원이 됐다. 100만원이 300만원이요. 무려 3배입니다. 시드머니가 3배가 늘어났어요. 1000만원이었다면 3000만원이죠. 10월 달에 경주마 종목을 따라왔다. 100만원이 250만원이 됩니다. 2배 이상 올랐죠. 9월, 10월 전부 다 따라왔다. 그러면은 100만원이 700만 원이 됩니다. 이게 복리의 기적이죠. 제가 여기서 뭐 실력 자랑 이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저를 믿고 다가오시고 여러분들이 제 영상 구독하시고 좋아하시고 저를 믿고 따라오시면 보여드리겠다는 거예요. 급등 타점도 잡아내는 것처럼 로보틱스의 타점 제가 확실하게 한번 여러분께 잡아드리겠다라는 말씀 드리는 겁니다. 그죠? 뭐 어떤 식으로 타점을 잡냐면 한일단조 몇 가지 좀 예로 좀 볼게요. 보시면 한일단조도 제가 방산 관련 이슈를 이날 이제 개장하면서 날짜를 보시면은 10월 23일입니다. 10월 23일이고 10월 23일 오전 9시 7분에 말씀드렸어요. 이슈에 대해서. 그래서 경주마 종목 딱 소개를 해드렸는데 타점을 확실하게 잡아드리죠. 그죠? 손절가 부담 안 되고 먹으면 시원하게 먹을 자리다. 그리고 한일단조가 어떻게 됐죠? 주가가 완전 대폭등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VI 걸리고요. 주요 가격대 돌파 나오고요. 완전 초급등이 나왔어요. 맞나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러분들 생각하셔야 될 게 이런 급등주를 공략하는 게 얼마나 어려워요. 장중에 변하는 이런 실시간 움직임들, 이걸 포착해서 이렇게 급등을 했을 때 이런 자리에 들어간 게 아니라 이 자리에서 급등이 시작할 때 이 저점을 잡아냈다라는 거예요. 하나만 더 보여드리면 대화제약. 얘가 사실은 정말 많은 의미를 담고 있거든요. 자, 대화제약 잠시만 볼게요. 대화제약도 보세요. 급등을 할 때 쫓아가면은 먹을 자리가 있을 수도 있죠. 하지만 잘못 잡으면 이런 하락이 나와요. 이런 자리에 들어가는 거 저는 절대 못 봅니다. 제가 대화제약 여러분께 어떻게 타점 잡아드렸냐. 여러분들 이 방에 들어오셔야 되는 이유가 대화제약 10분봉 차트 엠파의 눌림목입니다. 그리고 일봉상 눌림목의 박스권 고점을 돌파한 이후에, 자, 급등하고 나서 눌림 박스권 상단부를 돌파한 이후에 윗꼬리 달고 내려왔어요. 그게 지금 10분봉상 뭘로 나타났다는 거예요? 엠파의 눌림목. 손절가도 굉장히 타이트하게 소개해드렸죠. 이겁니다. 이런 식으로 타점을 잡아야 돼요. 우리 두산로보틱스 주주님들에게 제가 그 타점을 시원하게 잡아드리겠다라는 거죠. 로보틱스는 어쨌거나 지금 실적 발표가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이지만 가장 중요한 건 지금 당장의 실적 발표 내용이 아니다. 정책으로 인해서 야, 이젠 진짜 두산 로보틱스가 갈 수 있겠구나 이건데, 생각해보면 만약에 우리가 정말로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만약에 두산 로보틱스가 너무 속상하지만 우리나라 증시에 뭐 정말 아무것도 없는 이런 빈껍데기 회사들이 많지 않습니까? 말 그대로 거품. 거품 회사였다면 이런 이야기도 못 드리죠. 두산로보틱스는 글로벌 협동로봇 글로벌 협동 로봇 판매 대수 4위예요. 4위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정말 쉬운 일이 아니에요. 협동 로봇을 만드는 회사들 정말 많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전 세계에서 4위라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말씀을 드렸던 이 미국 대선 이후에 제조업의 부흥으로 어떤 식으로든 제조업에 관련된 정책이 나오기 시작할 텐데 방향성은 제조업을 부흥시키는 거예요. 그러면은 공장이 많이 지어지고 공장의 가동률이 올라간다는 건데 협동 로봇의 수요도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그때가 되었을 때 협동 로봇의 시장이 성장을 하면서 로보틱스의 주가 부각이 될 거고 실적에 대한 모멘텀, 실적에 대한 기대감으로 주가가 또 올라갈 거라는 거예요. 그 과정에서 실제로 어떤 결과값들이 나온다면 로보틱스가 이거 투자했고 생산공장 짓고 있고 이제는 진짜 판매 대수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이런 게 드러난다면 이 자리는 지금 저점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린 자꾸 여기만 봐. 아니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들? 주가가 빠지고는 있지만 세상에서 가장 큰 힘을 가지고 있는 나라, 미국이란 나라가 제조업을 부흥시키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 과정에서 협동 로봇이 앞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는 여러 가지 이 배경들이 전부 다 속속들이 등장하고 있는데 이 중요한 시기에 우리는 고작 합병에 대한 이야기만 하고 있는 거예요. 물론 합병 중요하죠. 밥캣과 로보틱스의 이런 시너지를 일으키는 것. 하지만 그를 뛰어넘는 건 결국 뭐다? 피할 수 없는 협동 로봇의 성장하는 흐름이다. 그게 지금 눈앞에서 나타난다면 합병에 대한 이야기, 자, 생각해 볼게요. 미국 대선 끝났는데 뉴스가 나와. 뉴스가 나와서 자, 여러분 진짜 대박입니다. 협동 로봇이 뭐 이렇게 성장하고 많은 기업들이 협동 로봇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이런 기사가 나와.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기대감 붙겠죠? 그죠? 기대감 붙겠죠? 그런 상황에서 이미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북미와 유럽 제조업체 이미 협동 로봇을 사용하고 있어요. 유니버셜 로봇이라는 이 협동 로봇 전 세계 1등 기업이 1200개의 제조업 기업을 대상으로 북미와 유럽 지역의 제조업 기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는데 이미 인공지능과 이 협동 로봇을 활용해서 공장을 가동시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더 커진다는 이야기죠. 그죠? 여러분, 지금이 저점입니다. 혹시 내가 보유하면서 지금까지 걱정하고 답답해 하고 그러셨다면 이제는 상황이 달라질 거예요. 맞나 여러분들? 우리 로보틱스의 주가 신고가를 뚫어낼 수밖에 없는 그 배경은 역사적인 미국의 정책, 그리고 단 한 번도 두산로보틱스가 보여주지 않았던 역대급 실적, 이런 것들이 한 발 한 발 지금 우리가 다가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로보틱스가 지금 바닥을 만들면서 매집봉을 이렇게 띄워놨는데 이 구간을 자세히 보면은 주식 매수 청구권 가격과 매우 근접합니다. 이 구간에 왔을 때 어떤 반응인지 한번 미리 테스트를 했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중요한 거 알았죠? 주식 매수 청구권의 가격, 주식 매수 청구권 가격에 두산로보틱스의 주가가 접근을 했을 때 과연 지금 이 주식을 들고 있는 개인 투자자들의 반응은 어떠한가 테스트에 들어간 모습이다. 우리가 최근에 두산 에너빌리티도 마찬가지 형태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주식 매수 청구권 가격에 올라오면서 갭상승하면서 정말 많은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어요. 그런데 두산 에너빌리티 역시도 이 주식을 외인, 기관, 연기금 싹 다 물량 쓸어 담고 있습니다. 최근에 뭐 4589가 중요한 게 아니고 얘네가 얼마나 많은 물량을 아직도 들고 있냐라는 거예요. 특히 외인은 두산 에너빌리티를 10월 말부터 정말 많이 모아왔죠. 주식 매수 청구권 가격에서 이런 수급이 두산 에너빌리티에게서 나타나고 있고 로보틱스도 너무 수상하지 않습니까? 정리하자면 주식 매수 청구권 가격 올라가기 전에 한 차례 매집봉 띄워놨고 미국 대선이 지나고 나면은 제조업 부활에 대한 구체적인 정책들이 하나둘 시현이 될 거고 시행이 될 거고 그 과정 속에서 협동 로봇의 큰 성장과 로보틱스의 협동 로봇 경쟁력으로 인해 주가는 훨훨 날아가기 시작할 거다. 정말 오래 기다린 만큼 저는 정말 크게 먹을 생각이고요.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께서 상담아 나도 함께하고 싶어 라고 요청하시면 도와드릴게요. 텔레그램, 문자, 그죠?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우리 단체 문자 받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는요, 두산 로보라고 종목명을 저한테 보내시고요. 텔레그램 입장하고 싶습니다 라고 하신다면은 우리 이 텔레그램 방에 링크, 제가 설명란 링크 걸어놨으니까 링크를 클릭하시고 제게 여러분들의 텔레그램 닉네임을 보내시면 됩니다. 문자나 텔레그램 둘 다 제가 무료로 여러분께 제공해드린 내용이니까 편안하게 신청하시면 되고요. 두산로보틱스 정말 많이 힘들었던 만큼, 우리가 많이 기다린 만큼 큰 상승 기대해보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